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성형외과. 오늘 할 거 여기. 오늘은 안면 거상에 대해서 질문 드릴 건데요.
스마스층은 뭐 영어로 되어 있는 철자라 이걸 다 아실 필요는 사실은 없고요. 실제로는 수술할 때 만약 귀 앞을 절개해서 여기 안으로 들어간다고 합시다. 여기 절개라고 들어가면 일정 정도의 기술을 가진 선생님이라면 여기 피하 절개가 들어가거든요. 피하 박리를 하게 되면 수술의 층에서 위층이 피하층이 되고요. 이 아래층에 있는 제일 위쪽이 보통은 SMAS층이 됩니다. 그래서 피부 속에 있는 근육층, 피부 속에 근막이라고 하고요. 근육층이라고 생각하시면 뭐 이해하시기 편할 것 같습니다. 너무 복잡한데 수술 부위 4개를 설명하는 걸로 일단은 수술 방법을 간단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마를 거상할 수 있고요. 관자놀이를 거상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뺨을 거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목을 거상할 수 있습니다. 요 정도에서 서로 수술들은 엮여서 돌아가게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네 가지 중에서 관자놀이가 가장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잘 안 권하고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안 됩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얼굴을 아까 여기처럼 아무리 당겨 올린다고 하더라도 눈의 해부학적 구조가 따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거는 개선이 안 된다고 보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모릅니다. 정확히 어느 정도가 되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안면 거상술은 만약 뺨을 한다면 뺨에 어디까지 되는지 어떻게 되는지를 굉장히 수치적으로 어디까지 정확히 펴지고 그런 거는 없습니다. 단지 만약 뺨을 거상하면 뺨의 일정 부위가, 물론 환자마다 다르겠죠. 일정 부위가 펴질 것이고, 목을 한다면 목의 일정 부위가 펴질 것이고, 관자놀이를 한다면 관자놀이 일정 부위, 이마를 한다면 이마 일정 부위가 펴질 것입니다. 이거를 너무 당연한 어떤 숫자로 얘기하는 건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없는 것 같습니다. 본인이 개인적으로 꼭 이걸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시기가 오면 난 이걸 해야 되겠다. 안면 거상술을 수술로 하는 이유는 사실은 효과도 크지만 효과보다 더 중요한 거는 지속 시간이거든요. 굉장히 오래 갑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은 안 믿으시겠지만 굉장히 유명한 성형외과 의사들 대부분이 안면 거상술은 수술을 받습니다. 그분들은 실리프팅 같은 거 잘 안 해요. 그래서 지속 시간에서 효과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만약 나는 이거 굉장히 오래가는 뭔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안면 거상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 해도 되겠지만 안전을 위해서 피가 안 차게 하기 위해서, 피 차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꼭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가능합니다만 이게 상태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상태가 잘 나았는지 아닌지 뭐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이거는 수술하신 선생님과 상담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